지난 주일부터 Daylight Saving Time, Summer Time이 해제되면서 표준 시간으로 돌아갔습니다. 이로 인해 시계가 한 시간 뒤로 조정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해가 일찍 지고 밤이 길어졌습니다. 이 변화는 단순한 시간의 차이만이 아니라 빛과 어두움의 관계를 생각하게 만듭니다. 빛과 어둠은 항상 함께 존재하지만 그 특성은 상반됩니다. 빛은 어둠을 비추고 어둠은 그 빛을 가리려고 합니다. 마치 새벽에 첫 햇살이 떠오를 때 밤은 더 짙은 어둠을 드리우듯이 하나님의 일을 진행할 때마다 어둠의 세력은 그 빛을 막으려고 합니다. 교회와 성도들이 하나님의 일을 할 때마다 사단은 결코 그 일을 가만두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에스라 사 장은 바로 그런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포로 생활의 긴 어두움을 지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성전을 재건하기 시작했을 때 그들의 손은 기쁨으로 떨렸고 그들의 입술에는 찬양이 울려 퍼졌습니다. 바로 그때 대적들이 일어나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거짓과 비방으로 하나님의 뜻을 막으려 했고 성전 재건을 중단시키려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kcpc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일은 결코 멈추지 않습니다. 사람의 손은 멈추어도 하나님의 손은 여전히 움직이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가 에스라 사 장의 배경을 먼저 살펴보면 고레스 왕의 조서에 따라 백성들이 귀환하였고 스룹바벨과 예수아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성전의 기초를 놓았습니다. 그때 사마리아의 혼합주의자들이 찾아와서 말합니다. 우리도 너희 하나님을 찾으니 함께 성전을 짓자. 겉으로는 경건해 보이지만 그 속에는 진리를 혼합시켜서 하나님의 예배를 타협하려는 악한 의도가 있었습니다. 스룹바벨과 이스라엘의 리더십은 단호히 거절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에스라 사 장의 삼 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느니라. 하나님의 일에는 거룩한 분리의 원칙이 있습니다. 세상의 가치와 방법과 타협하면서 결코 하나님의 영광을 세울 수가 없습니다.
거절을 당한 대적들이 이제 노골적으로 방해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을 낙심시키고 두렵게 하고 바사왕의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어서 성전 재건을 방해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의 내용처럼 아닥사스다 왕에게 거짓 고발 편지를 보냅니다. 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왕에게 아뢰나이다. 당신에게서 우리에게로 올라온 유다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이 패역하고 악한 성읍을 건축하는데 이미 그 기초를 수축하고 성곽을 건축하오니. 성전 건축을 방해하는 사람들은 지금 먼저 악한 성읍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면서 예루살렘이 과거에 반역의 도시였다고 비방하고 있습니다. 과거 다윗 왕국이 강력했던 시절의 역사를 근거로 예루살렘을 정치적으로 위험한 도시로 왜곡, 왜곡하고 있습니다. 유다 백성을 지금 악한 반역자로 만듭니다. 그러나 유다 백성의 목적은 결코 반역이 아니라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한 성전 건축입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세상도 하나님의 일을 오해하고 비방합니다. 복음을 전하면 광신자라고 부르고 진리를 지키면 배타적이라고 손가락질합니다. 거룩함을 추구하면 시대에 뒤떨어진 사람이라고 조롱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을 비이성적이라고 평가합니다. 빛은 언제나 어둠을 이기고 어둠은 빛을 견딜 수 없기에 어두운 이 세상은 빛나는 진리를 위험한 것으로 포장합니다. 하지만 진리는 결코 위험한 것이 아닙니다. 사실 거짓이 진리를 아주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이 우리를 오해하고 미워할 때 낙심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우리가 이 세상에 속하지 않았다는 거룩한 증거인 줄 믿습니다. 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 이제 왕은 아시옵소서. 만일 이 성읍을 건축하고 그 성곽을 완공하면 저 무리가 다시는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바치지 아니하리니 결국 왕들에게 손해가 되리이다. 대적들은 지금 경제적인 계산을 내세워서 왕을 유혹합니다. 이대로 두면 왕을 위한 세금이 줄어들 것입니다. 얼마나 현실적인 유혹입니까? 사실처럼 들리지만 교묘한 거짓입니다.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대적하는 자들은 늘 경제적인 이유, 현실적인 이유를 주장합니다. 그건 비효율적입니다. 합리적이지 않습니다. 쉽게 말하면 그건 돈이 안 됩니다. 그건 정치적으로 위험합니다. 보기에는 그럴듯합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다 맞는 말처럼 들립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현실적인 계산으로 평가할 수 없는 거룩한 일인 줄 믿습니다. 사람은 항상 안전한 길을 찾지만 하나님은 순종의 불길 속에서도 영원한 생명을 만드십니다. 하나님의 길은 우리의 길보다 높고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보다 깊습니다. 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 왕은 조상들의 사기를 살펴보시면 그 사기에서 이 성읍은 패역한 성읍이라. 예로부터 그 중에서 항상 반역하는 일을 행하여 왕들과 각 도에 손해가 되는 것을 보시고 아실지라. 이 성읍이 무너짐도 이 때문이이다. 성전 건축을 방해하기 위해 지금 이 대적들은 과거에 남유다가 바벨론에게 멸망한 사실을 왜곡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죄 때문에 예루살렘을 심판하신 일을 정치적인 반역의 결과로 바꾸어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징계를 세상의 관점으로 그들이 원하는 대로 재해석하면서 왜곡하고 있습니다. 결국 그들의 교묘한 거짓과 정치적인 선동은 왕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왕은 성전 공사를 중단시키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에스라 사 장의 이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 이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성전 공사가 바사 왕 다리오 제이 년까지 중단되니라. 말씀을 보면 유다 백성들은 지금 힘으로 제압당했고 마치 하나님의 일은 중단된 것처럼 보입니다. 성전 공사를 위해서 돌을 쌓던 그들의 손이 멈추었고 그들의 입술의 찬양 소리는 침묵했고 사람의 눈에는 완전히 실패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이야기는 결코 중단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 사건은 하나님의 큰 그림 속에 있는 한 쉼표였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다음 장, 오 장, 육 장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선지자 학개와 스가랴를 일으켜 낙심한 백성들의 영혼에 다시 불을 붙이셨고 다리오 왕의 마음을 움직이사 성전 공사를 다시 명령하게 하셨습니다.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사람이 방해해도, 왕이 중단 명령을 내려도 하나님의 뜻은 결코 꺾이지 않습니다. 거짓이 진리를 잠시 가릴 수는 있지만 그 진리를 영원히 묻을 수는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에스라 사 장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성경적인 원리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꺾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방해받을 수는 있지만 결코 꺾이지 않습니다. 세상의 거짓과 방해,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그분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반드시 역사하시며 우리는 그 뜻을 알고 바라보며 살아가야 합니다. 대적들은 아닥사스다 왕에게 거짓 편지를 보냈습니다. 유다 백성이 지금 성을 건축하면 왕을 배반할 것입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 재건을 지금 반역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세상의 눈이 얼마나 왜곡되었습니까? 그러나 왕은 그 거짓에 속았고 성전 공사는 중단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일이 막힐 때 우리는 쉽게 이렇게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주님, 왜 악한 자들이 이기게 하십니까? 주님, 왜 의로운 일을 멈추게 하십니까? 그때 오늘 말씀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결코 실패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방해까지도 그분의 섭리 속에 집어넣으십니다. 성전 공사가 중단된 그 시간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백성들이 믿음을 단련하고 때를 준비하는 거룩한 시간이 됩니다. 사람의 눈에는 더딘 것 같지만 하나님의 섭리는 결코 지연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제 시간에 도착하십니다. 하나님의 일은 중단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은 결코 꺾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kcpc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신앙의 여정에도 에스라 사 장과 같은 순간이 있습니다. 기도가 막히고 하나님의 일이 멈춘 것 같이 보일 때, 세상의 비방과 거짓이 우리의 마음을 짓누를 때가 있습니다. 그때 바로 우리는 믿음의 빛을 발해야 할 때입니다. 믿음은 길이 보일 때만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이 여전히 일하심을 신뢰하면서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성전 공사가 멈춘 것을 보면서 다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멈춤을 통해 더 큰 역사를 예비하셨습니다. 예루살렘 성전 공사가 잠시 멈췄지만 그 시간 속에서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세우셨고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백성들의 영혼에 다시 불을 일으켰습니다. 멈춰있던 성전 건축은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그 어떤 방해에도 막힐 수 없음을 자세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침내 성전은 완성되었고 하나님의 뜻은 완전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이와 같은 일이 십자가 위에서도 일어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은 사람들의 눈에는 패배처럼 보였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그 아들이 죽음을 맞이하는 그 모습은 마치 하나님의 구속 계획이 실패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십자가의 죽음은 하나님의 뜻이 완전하게 이루어진 순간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하나님과의 화해의 길을 여셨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단순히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습니다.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십자가에서 이루어진 그 구속은 모든 사람을 위한 구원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온 인류에게 구원의 길을 활짝 여셨습니다. 그리스도의 죽음은 곧 구원의 승리였고 그 승리는 오늘 우리 모두에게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소망을 줍니다. 사단은 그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속 계획을 방해하려 했지만 하나님은 그 방해조차 사용하셔서 더 크고 완전한 일을 이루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은 사단의 모든 계획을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구속의 완전한 승리를 선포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서 놀라운 섭리를 계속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우리의 눈에는 모든 것이 멈춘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의 손은 결코 멈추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고 믿음의 눈으로 꺾이지 않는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kcpc 성도 여러분, 세상이 우리를 비방하고 사단이 우리를 방해해도 우리 안에 하나님의 뜻은 꺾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완전하며 하나님의 능력은 전능하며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한 줄 믿습니다. 중단된 것처럼 보여도 중단되지 않는 하나님의 역사 속에 오늘 우리의 믿음이 더욱 굳건히 서기를 소망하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